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진짜 이야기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 소식이 아닙니다. 바로 미스트롯1 TOP7, 가장 비싼 집의 주인은 누구? 성공 순위 공개. 화려한 무대 뒤에서 눈물과 땀으로 일군 진짜 성공. 그리고 그들이 선택한 집의 의미까지. 과연 가장 비싼 집을 가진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저희 진짜 이야기와 함께 그 놀라운 순위와 감동적인 이야기를 확인해 보시죠. 화려한 무대에서 눈물을 쏟으며 관객을 울리고 웃겼던 미스트롯1 TOP7 가수들. 그러나 진짜 이야기는 무대가 끝난 뒤 시작됐다. 트로트의 부흥을 이끌었던 그들의 삶은 얼마나 달라졌을까? 그리고 지금 그들이 사는 집은 그 성공을 어떻게 증명하고 있을까? 오늘 우리는 TOP7 이 집값 랭킹을 통해 무대 뒤 숨겨진 진짜 성공 스토리를 들여다본다. 먼저 7위 홍자. 그녀는 한의 정서를 노래하며 국민들의 가슴을 울린 가수다. 무대에서는 강렬했지만 그녀의 삶은 오히려 소박했다. 서울 도심 쌍문동의 평범한 아파트 한 채. 화려한 조명 대신 음악 구상과 휴식을 선택한 그녀의 일상은 겸손 그 자체였다. 그러나 또 다른 집, 울산의 부모님을 위해 마련한 효도주택은 그녀의 진심을 보여줬다. 정원과 세련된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5억 원대 주택. 서울 아파트와 합쳐 약 15억 물결 25억 원 규모지만 이 숫자는 단순한 자산이 아니다. 그녀에게 성공은 부모님의 웃음과 감사의 눈물에서 완성되었다. 비싼 집보다 중요한 건 누구를 위한 집인가였다. 6위 정다경. 청순한 이미지와 단단한 무대로 주목받은 그녀는 강남의 초호화 주택 대신 광진구 스타시티를 선택했다. 약 17억 원의 안정적인 실거주형 아파트. 눈에 띄는 과시보다는 가족과 자신을 위한 현실적인 선택이었다. 게다가 대학원에 진학하며 학문과 예술을 동시에 하는 길을 택한 그녀에게 이 집은 단순한 거주지가 아닌 전략적 공간이었다. 성공이란 단순히 화려한 자산이 아니라 조용하지만 단단하게 쌓아올린 내면의 자신감임을 증명했다. 5위 숙행. 19년 무명의 시간을 견뎌온 그녀의 집은 단순한 벽과 천장이 아니다. 성수동 프리미엄 단지 트리마제 약 20억 물결 23억 원 규모. 하지만 이 집의 진짜 가치는 처음으로 거실이 있는 집이라는 그녀의 고백에서 드러났다. 거실 하나 없는 방에서 버티던 시절을 지나 팬들의 사랑과 노력으로 만든 현실적인 성공의 집. 그곳에는 단순한 가구가 아니라 시간과 눈물, 그리고 대중과의 신뢰가 자리 잡고 있었다.
4위 도리. 무대 위에서는 엉뚱하고 사랑스러운 거울 공주. 무대 밖에서는 방송 광고 유튜브를 넘나드는 멀티플레이어. 그녀가 선택한 집은 마포 메세나폴리스였다. 약 20억 물결 25억 원의 시세. 문화와 콘텐츠 제작자들이 선호하는 복합 주거 단지. 이곳은 그녀에게 단순한 집이 아니라 현대판 성채였다. 감각적인 인테리어, 촬영 공간, 음악 연습 코너까지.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이 고스란히 녹아든 공간은 성공을 단순한 재산이 아닌 자기 브랜드의 확장으로 보여주었다. 이제 남은 건 상위 3인. 화려한 이름만큼이나 충격적인 자산 스토리가 기다리고 있다. 3위 송가인. 트로트의 여왕, 미스트롯1의 절대적 챔피언. 그러나 놀랍게도 그녀는 단독 명의의 초호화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지 않다. 총 자산은 약 40억 원으로 알려졌지만 소문처럼 200억대는 아니다. 대신 그녀는 부동산보다 더 큰 집을 지었다. 바로 고향 진도에 세워진 송가인 마을, 공원, 조형물, 포토존까지. 지역 경제를 뒤흔든 그녀의 존재 자체가 고향의 가장 큰 자산이 되었다. 어머니에게 수입차를, 가족들에게 선물을 아낌없이 나누며 그녀가 증명한 건 단순한 부동산이 아닌 사람과 관계, 그리고 유산이었다. 성공이란 벽과 천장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에 지은 지붕이라는 걸 송가인은 보여주었다. 2위 김나희. 개그우먼에서 트로트 가수로 변신. 그리고 지금은 강남 아이파크의 주인. 약 60억 물결 80억 원의 고급 아파트는 단순한 부의 상징이 아니라 그녀의 드라마틱한 변화를 증명하는 무대였다. 과거 웃음을 주던 방송인에서 지금은 감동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은 그녀. 인생의 주소가 바뀌자 그녀의 정체성도 바뀌었다. 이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끊임없는 자기 혁신의 결과물이었다. 드디어 1위 정미애. 미스트롯 1에서 선을 차지했던 그녀는 지금 TOP7 중 가장 비싼 집의 주인이다. 경기도 수원 영통구의 복층형 아파트. 수영장과 넓은 테라스를 갖춘 시세 약 70억 물결 85억 원의 주택. 하지만 이 집의 진짜 가치는 가격이 아니었다. 아이들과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집에서 살고 싶다 는 꿈을 현실로 만든 것. 그녀에게 성공은 화려한 샹들리에보다 가족이 함께 웃는 거실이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 가족의 온기, 그리고 그녀의 노래가 울려 퍼지는 공간. 정미애는 증명했다. 진짜 성공은 가장 비싼 집이 아니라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지붕이라는 것을. 이렇게 공개된 미스트롯1 TOP7 집값 랭킹은 단순히 누가 더 비싼 집을 소유했는지를 넘어선다. 그것은 각자의 삶과 가치관, 그리고 진짜 성공의 모양을 보여주는 드라마였다. 자, 이제 묻겠다. 당신에게 성공이란 무엇인가? 가장 비싼 집일까? 아니면 함께 웃는 얼굴들일까? 미스트롯1 TOP7 집값 순위가 공개되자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와 영상은 수십만 뷰를 기록했고, 창은 역시 송가인, 김나희의 반전 인생, 정리에 진짜 대단하다 는 반응으로 뜨거웠다. 그러나 동시에 수많은 질문이 던져졌다. 비싼 집이 성공을 의미하는가? 두 팬들은 가수로서 무대가 진짜 집이라며 재산보다 음악과 진심을 더 중요한 가치로 꼽았다. 반면 다른 이들은 성공은 현실적으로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라며 억대 아파트와 고급 주택이야말로 노력의 결실이라고 주장했다. 이처럼 찬반이 갈리면서 이번 랭킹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성공의 본질에 대한 사회적 논쟁으로 이어졌다. 흥미로운 건 TOP7 가수들 모두 집을 단순한 자산으로 여기지 않았다는 점이다. 홍자는 부모님을 위한 효도주택으로, 정다경은 학문과 예술을 위한 조용한 공간으로, 숙행은 19년 무명의 시간을 견딘 끝에 얻은 보상의 공간으로 집을 정의했다. 두리는 자신의 브랜드를 담아낼 콘텐츠 제작 공간으로, 송가인은 고향과 지역사회에 남긴 문화적 유산으로 집의 의미를 확장했다. 김나희는 변화와 도전의 기록으로, 정미애는 가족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지는 삶의 터전으로 집을 완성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드러난다. 가장 비싼 집을 가진 사람이 가장 성공한 사람일까? 정미애가 1위를 차지했지만 송가인의 경우는 정반대였다. 그녀는 초호화 주택 대신 사람과 고향을 선택했다. 결과적으로 누구의 집이 더 비싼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오히려 각자가 집을 통해 드러낸 가치관이 진짜 성공을 말해주고 있었다. 또한 이번 순위 공개는 한국 트로트 산업이 얼마나 빠르게 성장했는지를 보여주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무대 뒤에서 힘겹게 버티던 가수들이 이제는 억대 아파트와 럭셔리 주택의 주인이 된 것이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성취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가 대중성과 산업적 가치를 동시에 확보했다는 신호탄이었다. 그러나 화려한 성공 뒤에는 여전히 그림자가 남아있었다. 몇몇 가수들은 비싼 집을 소유하지 못했으면 실패한 것인가라는 압박을 느끼기도 했다. 특히 후배 가수들은 성공의 기준이 집값으로만 재단된다면 음악의 본질은 어디에 있느냐는 고민을 털어놓았다.
결국 이번 순위표는 단순한 재미를 넘어 대중과 업계 모두에게 불편한 질문을 던진 셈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하다. 미스트롯1 TOP7 이 삶은 무대 위의 눈물과 땀, 그리고 무대 밖의 치열한 시간이 만들어낸 결과물이라는 점이다. 그들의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각자가 걸어온 길과 쌓아온 시간, 그리고 지켜낸 가치의 결정체였다. 오늘 우리는 다시 묻는다. 당신에게 성공이란 무엇입니까? 억대의 집일까요? 아니면 누군가와 함께 웃을 수 있는 공간일까요? 미스트롯1 TOP7 이 집값 순위는 단순한 호기심거리가 아니었다. 그것은 화려한 무대 뒤에서 가수들이 걸어온 시간, 땀과 눈물, 그리고 각자가 지켜온 성공의 진짜 의미를 보여주는 기록이었다. 비싼 집이 곧 성공을 의미하지는 않았다. 누군가는 부모님의 미소를 위해, 누군가는 학문과 예술을 위해, 또 누군가는 가족의 웃음을 위해 집을 선택했다. 그리고 그 모든 선택이 모여 트로트가 단순한 장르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이자 문화의 유산임을 증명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되었다. 성공은 가장 비싼 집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 그 집을 채우는가에 달려있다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이야기는 앞으로도 무대 뒤에 숨겨진 이야기와 대중이 궁금해하는 진실을 가장 생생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울림과 질문을 남겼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는 가장 큰 힘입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